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도 늦게나마 여름휴가를 다녀왔습니다. 강원도 월정사 오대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월정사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건물들이 참 아름다웠어요. 이렇게 우물도 있고요. 저희 딸도 열심히 우물을 퍼먹고 있습니다. <laughs> 시원한가 보네요. 월정사 안에는 볼거리가 나름 많았어요. 저렇게 예쁜 우리나라 건물들도 있고 탑도 있고, 정확하게 다 어떤 용도로에 있는 석상인지 모르겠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았습니다. 저건 마치 왕관 같은 게 위에 있네요. 하늘에 조금 구름이 껴있는 것 같지만 전날 날씨는 굉장히 좋았어요. 여기는 이제 월정사에서 나와서 오대산국립공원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그게 뭐지? 산책로 이름이? 무슨 길? 엄나무 길? 엄나무 뭐? 전나무 숲길입니다. 전날 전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저렇게 좀 많이 넘쳤어요. 넘치기보단 물이 좀 많아 보였어요. 물길도 세 보이고, 다행인 거는 똥물처럼 안 보이고 되게 맑았습니다. 저기 또 다른 여행객들이 보이네요. 지금 영상에서는 저 나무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 실제로 보면은 와, 진짜 크다 라고 들 만큼 큰 나무입니다. 물론 저거보다 좀 더 보시면 더 큰 나무가 나옵니다. 정말 크죠?
놀리지 마라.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저희 딸도 열심히 터덜터덜 걷고 있죠?
사랑아.
헤헤. 제 딸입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구간이었어요.
우와, 여기 진짜 무슨
저거 보세요. 저런 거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신기하다.
저걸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발 닦는데? 조격가? 조격넷가?
<laughs>
족욕길? 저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신기한 건 여기 다람쥐들이 있는데 다람쥐들이 겁이 정말 없어서 사람들 곁에 정말 쉽게 왔습니다. 정말 발 앞까지 오고 저렇게 사람들에게 적대심이 없는 다람쥐는 처음 봤어요. 다람쥐는 원래 유명하죠. 잡기만 해도 자기 성에 못 이겨서 죽어버리는 동물인데 저렇게 사람들 근처까지 온다는 게
신기하네.
정말 신기한 일이죠.
엄마 도토리 좀.
제가 밤을 주려고 했는데 와서 먹지는 않더라고요. 두 번째 도전입니다.
그냥 던져주면 되잖아.
아니, 아니, 아니. 바닷가라 그러자.
도토리를 주기.
다람쥐야. 다람쥐는 밤도 먹었는데. 토마토 같은 거 먹었는데요?
밤도 먹긴 먹어? 우리가 싫었나 보다.
아니에요. 그래도 전 좋아한단 말이에요.
쟤 잘 먹는다.
정말 귀엽죠? 저렇게 하루 종일 쫄래쫄래 저 공간을 돌아다녔어요. 주로 저 공터 지역에만 있는 것 같았어요. 다른 곳에서는 다람쥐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걷다 보면 종종 저렇게 쓰러져 있는 나무가 있는데 저건 아마 수명이 다해서 넘어진 나무 같아요. 근데 그 크기가 정말 크고 봤을 때 좀 무서움도 있고 감탄스러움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공원을 걷다 보면은 종종 저렇게 설치미술 작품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 작품이 조금 귀여워서 마치 녹차공 같아서 찍어봤고, 이건 나팔 같은 설치물이죠.
뭐야? 이게 할아버지 동나무래.
이게 할아버지 엄나무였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못하겠어.
저기까지 가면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돌아가는 길에 한 번 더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저 문에서 왼편의 길로 가면 됩니다. 물론 가는 길이 조금 길어서 힘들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 온 김에 저희 가족은 다 걸어보았어요. 이런 숲도 지나고 이런 다리도 지납니다. 다리를 지나는 길에는 나름 새로운 시야로 볼 수 있었어요. 저렇게 땅보다 조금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시점을 다양하게 경관을 볼 수 있었어요. 가는 길에 저렇게 냇가도 나오고요. 정말 좋았습니다. 저 길을 쭉 따라가면 주차장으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었어요. 네, 이 다음은 잠시 찍질 못했습니다. 저희가 숙소로 돌아갔고요. 숙소에서 수영장을 즐겼는데 수영장에 카메라를 들고 가는 것도 힘들었고 미처 그럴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용평 리조트라는 리조트에서 묵게 됐는데 리조트 식당이 비수기라 그런지 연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국수나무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조촐하게나마 보내느냐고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밥도 먹고 수영장도 즐기고 저녁이 되어서 숙소에만 있기에 너무 심심해서 리조트를 어슬렁거리는데 오락실을 발견하게 됐어요.
나름 있을 거는 많이 있었다고 봅니다. 저기서 마리오 카트를 했는데요. 저 기기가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마리오 카트 기계. 요건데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아, 집에 한 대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거. 진짜. 그 외에도 당구, 포켓볼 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 뒤로는 볼링장이었어요. 나름 괜찮지 않나요? 와서 볼링도 치고 하면. 그리고 태고의 달인 보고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저도 태고의 달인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엄마, 이제 우리 다른 거 하자요.
잘하는 것 같나요? 좀 어설프기도 하고 못하는 실력이지만 열심히 둥, 둥, 둥. 야, 잘 좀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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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름 잘하네요. 약간 뭔가 얘 로봇 같아.
우리 다른 게임 하자요.
저희 딸은 영문 모르고 저렇게 로봇 게임을 하더군요. 막 누르는 스킬. 네, 저희 딸이 좋아하는 도라에몽입니다. 보시면 저 뒤편에 저렇게 앉아서 조종을 하고 있죠. <laughs> 귀엽죠? 나와서 리조트 산책을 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이것저것 돌아다녀 봤고요. 용평 리조트는 신기하게도 여름에도 할 게 많았어요. 겨울에 꼭 스키만 타는 게 아니라 여름에도 리조트 안에 있는 여러 레저 시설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최신 시설은 뭐더라? 버기? 무슨 카? 우버? 우버카인가? 아무튼 그런 거 있었어요. 이렇게 위에서 막 내려오는 거, 카트 같은 거. 근데 아쉽게도 저희 딸은 겁이 많아서 그런 거 못해요.
아무튼 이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하루가 끝나고 잠자리에 들러 갔습니다. 이 다음날 일정은 다음 영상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2명이 눌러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